아, 밀실공포증이라서 이틀 이상 자면 안 되거든. 밖으로 나가야 되거든. 예, 여기서 늑대가 앞쪽에 많으니까 이렇게 둘러가지 말고 여기서 직선으로 가겠습니다. 어, 이게 없는 병까지 있어가지고 먹자 먹자면 못해. 이제 훨씬 더 어려워져가지고 이게 삼백육십오 일 사는 게 진짜 웬만한 그걸로는 안 되겠더라고. 자, 어쨌든 이제 잡으러 갑니다. 팔십팔 퍼센트. 그러면 일단 시작과 동시에 스팀팩을 먹고, 아, 근데 주사기를 그런 식으로 날리면, 근데 이놈을 반드시 잡으러 가겠다. 방송이라서 지루하고 버티기도 안 되고 삼백육십 은 좀 무리라고? 그래서 지금 칠천 명이 넘게 보냐? 지루해서? 어떠한 목표를 정하, 정하면 되지. 정해주면 되지. 중간중간에. 그리고 좀 루즈하게 한 이십 일 정도 지난 거는 그거는 편집으로 한 세 편으로 단축시켜버리면 되고, 예. 최대한 루즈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유튜브에서 계속, 계속 편집해서 하는 겁니다. 최소한 오십 편 안에 끝내야 돼. 우리의 목표는 오십 편 안에 끝내는 거야. 유튜브에서 오십 편 안에 끝내는 거. 축약을 많이 해서. <clears throat> 아, 이천 명은 본방에 있는 인원이고, 예, 중계방에도 한 오천 명 있는데, 요즘에는 이제 워낙 이제 잘 나가는 분들이 많으니까 저한테는 굉장히 과분한 숫자긴 한데, 뭐 곧 있어 보십시오. 이제 일 년 안에 템을 냅니다. 일 년 안에 이제 막 천 명도 안 보는 방송 될 거니까. 요즘에야 뭐 잘 나가는 비제이들 대기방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만, 현재 며칠이냐고? 현재 육십육 일째. 음, 걸어다닌 거리는 이백이십팔 점 칠 킬로미터. 자, 곰 출몰 지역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곰의 영역이야. 자, 우린 여기서 지형 지물을 잘 이용해야 된다. 지형 지물을 잘 이용, 이용한다고 하더라도 재수없으면 껴. 저기 곰이 걸어오고 있군. 저기 끝에. 지형 지물을 최대한 잘 이용해야 된다. 첫 발이 가장 중요해. 근데 건강 상태 지금 별로 안 좋아가지고, 아, 밀실공포증 의심은 밖에 돌아다니면 점점 낮아지거든? 아까 사십오 퍼센트에서 삼십구 퍼센트로 떨어졌지?
Okay, getting a bit thirsty.
밀실 공포증에 걸리면 저거 떨어질 동안 계속 난리쳐야 될걸? 자, 저 인지해야 됩니다. 인지해서 이쪽으로 데리고 와야 돼.
자, 나 인지했지? 인지했습니다. 자, 여기서 잘 싸워야 된다, 홍방장. 저 정도 거리면 절대로 못 맞춰, 절대로. 화살 낭비하는 것보다 지금 거리까지 유도하는 게 중요하다. 여기서 이렇게 타고 내려가야 되네. 곰도 지금은 걸렸지? 안 걸렸네. 어, 도망가면 안 되는데. 좋아, 어차피 도망가는 게 다, 다행일 수 있어. 왜냐? 저 위쪽 언덕이 가장 공격하기 좋은 곳이란 말이지. 어, 여기 불, 여기. 여기서 내가 밥 해먹다가 죽었잖아? 저기가 곰이 있는 굴인데 어디로 도망갔지? 걸어온 소리다. 저기 있다. 자, 놈이 날 인지를 할 것 같구만. 좋아, 온다. 잠깐. 젠장! 또 엉뚱한 데 맞췄어. 아, 이거 너무 흔들린다, 진짜. 어어어어어어. 어, 안 되지, 안 되지. 지금 흥분해. 지금 마주치면 안 돼. 어, 왜 이러지? 어, 지금, 지금 마주치면 안 돼. 제가 지금 놀라서 뛰어다니는 거지. 마주치면 공격하거든, 바로. 아, 빠르다. 이게 느려 보이지만 정말 빠르네. 빨리, 빨리, 빨리. 어. 아, 너무 흔들려. 맞았다. 머리야. 좋아. 저도 머리에 맞았어. 정확히 머리에. 이 진짜 대, 개이득이지. 아, 이건, 이건 안 된다. 저기 사선으로 달리면 안 돼. 빨리 여기 화살 있을 거야. 여기 근처에 화살 날렸었잖아. 그 어디지?
어어어어어. 아. 아, 진짜 빡세네, 저거 맞추기. 너무 빠르네. 어, 은근 애가 빨리 달려. 아, 이거 안 된다. 사선으로 가면 안 돼, 이거. 저게 예측샷을 해도 속도가 빠른, 빠르니까. 나 지금 한 대, 한 대 맞췄는데 사실상 고민 농락하는 거 아니냐고? 아, 어디 갔어? 예측샷을 해도 예측을 할 수 없을 만큼 진짜 빠릅니다. 왜 저까지 가지? 어, 여기 하나 날렸던 거 화살 어디 꽂혔는지 지금 모르겠네. 어디 갔지? 물봐 말았어. 잠시 기다린다. 여기 어딘가 화, 화살 한 발을 날렸는데 어디에 처박혔는지. 저 왜 저래? 동선이 딱 이렇거든? 안 돼! 아, 바로 도망친다고 했는데, 와, 거리 꽤 있었는데 바로 공격하다니. 와, 이건 죽었다. 이건 죽었어. 이건, 이건 망했어. 이건 끝났어. 와, 이건 저, 곰이 걸려있을 것 같은데, 앞에. 어, 안 걸렸다, 안 걸렸다, 안 걸렸는데. 붕대 있나? 붕대 있나? 살았어, 살았어. 잠깐만, 살았어. 붕대 있어? 붕대 있어? 빨리 출혈, 출혈. 붕대부터 먼저. 주사. 긴급주사, 긴급주사. 자, 아직 버틸 수 있습니다.
에이씨.
I think this, this might be the end.
안 끝난다. 아직 안 죽는다. 화살이 얼마 없어. 다섯 발. 아, 근데 머리에 박힌 화살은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을 텐데. 화살을 하나 가지고 오겠습니다. 여기 하나 더 있지? 곰이 어디 있는 거야?
I gotta warm up somehow.
죽었다! 봐봐, 머리에 맞춘 게 진짜 최고라니까! 와, 잡았어, 잡았어. 와, 초반 머리에 맞춘 게, 이거, 잠깐만.
<laughs> I'm so tired. Maybe just lay down right here.
와, 머리에 맞춰야 되네, 머리에. 머리 한 방에 몸통 두 방이니까, 아, 머리, 지금 반대쪽 머리에 있어가지고 화살이 지금 안 보입니다, 화살이. 저 화살 수고 못하겠는데? 잠깐만, 일단 해체해야 되는데, 동결되기 전에 해체해야 돼. 사 퍼센트 동결인데, 아, 화살이 반대편에 지금 꽂혀 있어가지고 머리. 아, 이거, 이건 못하겠네. 어, 불 피워야 됩니다. 지금 영하 십 도야. 영하 십 도라서 불을 피워야 되는데, 불 안 피우면 여기서 못 견디거든. 와, 삼십칠 퍼센트. 아, 이건 쉬다 오겠습니다. 이건, 이건 쉬어야 됩니다. 왜냐면 저거 저기서 가죽이라도 갖고 오는 날에는 죽어. 건강 상태 안 좋아서. 하루 있어도 뭐 한 삼, 한 삼, 사 일까지 있거든, 저거? 예, 진짜 죽습니다. 이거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돼서 지금 앞에 만약에 재수없게 늑대한테 한 마리한테, 늑대 한 마리한테도만 걸려도 난 죽어.
Okay.
아, 동굴에서 쉬면 안 되지. 동굴 안에 온도가, 그러니까 온도 자체가 높다니까. 바람을 막기 위해서 동굴이 있는 거지. <clears throat> 주변 온도가 높은데 동굴에 들어가봤자 무슨 소용이야. 온 내구도가 떨어져서 지금 방풍 방한이 안 됩니다. 여기 늑대가 좀 많은 지역이긴 한데 한 번에 올라가서 저쪽 지금 눈앞에서 보이는 지, 저 집으로 들어간다면 살 수 있어. 동굴에서 불을 피우고 싶지만 나무를 해올 수 없지. 실내 안에서 나무를 해와야 돼. 그러려면 실내 안에 있는 그 책상이나 이런 거 다 깨부셔야 됩니다. 요집, 요집. 요집 바로 들어갈 수 있거든. 그리고 여기서 불을 피울 수 있다. 그럼 이 안에 있는 책상 같은 거 다 때려부시면 돼.
책상. 와, 그래도 다행히 또 잡았어요. 와, 초반에 머리, 머리가 문제였네. 머리 안 맞추면 진짜 개고생하는 거네. 예, 머리 맞추면 좀 쉬워지, 오, 랜턴 기름, 오, 얘야. 머리 맞추면 좋은 거, 머리 안 맞추면 망한 건데. 지금 보겠습니다. 일단 뭐가, 목마름하고 배고픔인데, 배고픔은 해결되지만, 목마름이 문제야. 어어어어어어어어어. 아, 두식이 석상, 너구리, 오징어지. 불 피운다. 곰 잡아도 동결되면 헛수고다고? 곰 잡아도 동결되면 헛수고가 아닙니다. 불소식이 없네. 예, 곰 잡아도 저거 곰은 고기를 얻기 위한 게 아니라 가죽과 가죽을 얻기 위한 거라. 어, 이거 먹으면 되겠다. 이걸로 버틸 수 있어. 그리고 여기에 불소식에 신문지, 신문지로 날씨가 지금 딱, 딱, 딱 좋긴 좋은데 어딨어 불소식에. 살은 필요 없지. 아, 근데 살이 필요 있겠네. 어, 지렸다 지렸어야 고맙다. 아, 활로 이게 잘 잡아지는구나. 제대로 맞춰. 이게 부위가 중요한 거네. 자, 저거 가지러 갑니다. 예, 부위당, 부위에 따라서 출혈량이 다르다고.
Oh, I would do anything for a drink right now.
그러니까 머리를 맞췄을 때 가장 큰 데미지가 들어가. 가장 큰 데미지. 근데 초반에 머리를 맞춰버렸어. 일몰까지 일곱 시간. 여섯 개. 저 욕심 한번 내보겠습니다. 아, 여기서 물 조금만 만들고. 예, 욕심 한번 내보겠습니다. 가만히 보니까 내가 이럴 필요가 없어. 아, 뭔 타이밍, 아, 뭘 하지 마. 딱 보니까 지금 이게 되겠구만. 될 것 같아, 될 것 같아. 자, 일단 삼 콤보라서 물을 먼저 먹고, 내가 왜 남주인, 남 좋은 일을 시켜야 돼? 그리고 이걸 먹는 거야. 그래서 칼로리를 좀 늘리고, 이걸 먹고, 이러면 괜찮아. 좋았어. 피로 상태가 사망 직전이라. 아, 그러네. 피로 상태가, 아, 문제네. 예, 피로 상태가 문제입니다. 다른 경우였으면 문제 없었을 텐데. 아니지. 피로 상태가 문제라면 두 시간만 자면 되는 거 아니야?
좋아, 가서 커피를 먹고 일한다. 어때? 완벽하지? 책. 부셔! 뭐야, 목재 한 개 나온 거야? 간다. 늑대 만나도 우리 모른다고? 누구세요? 니네 나 아냐? 난 니네가 누군지. 어, 나, 난 여기서, 나 누구지? 나 여기서 뭐 하는 거지? 자, 빨리 가야지. 무슨 일 있어도 저 곰은 내가 잡았어. 저 곰은 내 거야. 커피를 먹어. 도착하자마자 저 이제 곰 수송 작전이 저게 또 장난 아니네. 그리고 이딴 고기들, 예, 칼로리, 칼로리 뭐 칠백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? 곰고기는 칼로리 일 킬로그램당 구백입니다. 아홉 발, 열 발. 어, 그러니까 한 발이, 한 발만 지금 잊어버린 거잖니? 화살 한 발이 저 곰의 반대편 머리에 지금 박혀 있어가지고 이걸 못 뗍니다. 반대편에 있어가지고. 잘하면 이거 어떻게 뺄 수 있나? 봐봐. 뭐야, 동결이 구십삼 퍼센트나 됐어. 에이, 젠장. 이걸 녹일 수도 없고. 이 주 전쯤에 하셨던 곰피에서 사냥꾼 오두막 가는 거 유튜브에 이미 있거든? 이미 있는데 너 뭐하냐? 책도 다 태워. 난 책이 제일 싫어. 물이 없어? 물을 사 리터. 너무 많이 만드나? 너무 여기서 많이 만드는 것 같은데? 좋아. 피곤하지? 커피 한잔 할래? 커피 한잔 하면 피로가 조금 풀릴 거야. 됐어. 자, 커피 한잔 먹고. 좋습니다. 자, 제가 가장 좋아했던 사십육 분 사 킬로미터, 사 킬로미터?
It's dusk, so night can't be far behind.
아니, 안 주고, 안 주고, 안 주고. 자, 여기다가 삼십칠 분이니까 고기를 하나 굽는단 말이지. 두 개 구울 수 있겠네. 딱 두 개만, 욕심내지 말고 딱 두 개만 굽자.
됐어. 자, 먹어 빨리. 와, 열량 구백 봐라. 자, 됐습니다. 연료를 써서 이쪽 안쪽에 온도가 얼마인지 보고, 체감온도, 어, 어, 안쪽 체감온도 좋네. 안쪽 체감온도가 영상 칠 도. 야, 여기서 깔끔하게 자면 되겠어. 자, 이불 펴라. 한 방에 deep sleep 하겠어. 일주일까지 열 시간, 열 시간 자, 자주겠어. 어, 시간 보내게 해버렸네. 아, deep sleep. 자, 육십칠 일이 되었나? 건강상태 팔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왔구만. 에짜. 물 먹자. 좋아, 약 먹어야지. 자, 이제 두 번만 더 먹으면 돼. 체감온도가 영하 십일 도입니다. 두 시간 십 킬로그램만 들고 가자. 오! 사 킬로그램만. 오 킬로그램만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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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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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끼로 할걸. 와우.
I wonder if I can drop any of this here.
와우, 와우. 영하 체감온도 이십 도야. 아, 나 동살 뻔했어. 야, 들어가서 자고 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미쳤어. 아, 여기서 벗어나질 못하네. 와, 이 탐욕 때문에. 아, 불 켜고 했어야 되는데.
I'm so cold.
야, 야, 일단, 일단 여기서 잠깐 누워. 와, 이거 안 하면 이거 내구도 다 떨어지는데. 다 들고 가야 되는데. 아, 여기서 두 시간만 자면 리젠 안 돼. 리젠 되면 저 말이나 되는 소리냐. 나 안 죽었지? 나 안 죽었어. 안 죽었다. 온도는? 음, 온도는 따뜻해.
Man, I'm not sure I can carry much more.
제길! 불쏘시개가 없다니! 십 킬로그램만 들고 가자. 아까 오 킬로그램 갖고 갔었지? 도끼. 도끼로 끝낸다. 십 킬로그램 더 들고 가. 탐욕에 젖자. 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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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거의 다 됐어, 거의 다 됐어, 거의 다 됐어, 거의 다 됐어. 됐어! 좋아. 십 킬로그램다. 십 킬로그램야.
십 킬로미터를 넘어. 잠깐. 아니지. 여기가, 여기가 좀, 좀 따뜻한 곳으로 가야지.
This pack is getting too heavy to carry.
자, 지금 일몰까지 다섯 시간 남았지 않습니까? 여기서 두 시간만 잡고 등대까지 가는 겁니다. 나의 계획이 어때? 라라라라라라라 날 사랑한다고.
Fingers are numb.
밥 먹을 거거든. 아니야, 고기 상태는 저걸, 저걸 굽지 않습니까? 구우면, 어, 구우면 오십 퍼센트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건 약 안 먹어도 돼. 하룻밤 완전히 지나야 돼. 이 밤이 지나야지 약을 먹어야, 먹을 수 있죠. 자, 이제 곰한테 가져갈 건 없고 내장도 많으니까 이 정도 고기. 아, 근데 속도가 굉장히 느리다는 거. 음, 사십사 점 팔공 킬로미터. 아, 드디어 얻었군. 가자! 늑대만 안 만나면, 어, 충분히 가고도 남는, 예. 자, 도착했습니다. 어, 일단 말려야지. 여기서 이 퍼센트만 더 말리면 더 많은 화살을 만들 수 있고, 그리고 흑곰 가죽을 말리도록 하자. 아, 흑곰 가죽. 자, 이제 고기를 굽기 전에, 어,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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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 고기를, 어, 여기다가, 여기가 좀 넓어 보여. 좋아. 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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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촤. <laughs> 기력을 채워야지. 아, 아니, 지렸다, 지렸어. 야, 고맙다. 아, 이거 잠깐만. 이거 엄청나거든. 어, 이것도 인스턴트 식품도 이제 필요 없어, 이거. 다 먹어버리면 돼. 의료 내구도 수리하려면 천이 있어야 되는데 천이 없습니다. 천도 구하러 가야 됩니다. 예, 천을 구하러 가야 돼서 한 시간만 자고. 야, 고기 구울 기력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.